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gry bird 2가 10만 다운로드를 돌파했습니다.
Rather than the FPS yes, there will be a side quest doing, but the majority of the game.
고르곤 프로젝트가 100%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커뮤니티 매니저 바시옥이 blizzard를 퇴사합니다. angry bird 2의 시작이 좋습니다. 개발자 로비오는 이 새 내던지기 게임의 속편이 7월 29일 모바일과 타블렛에 출시된 이후로 10만 다운로드에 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앵그리버드 프랜차이즈는 2009년 데뷔 이후 총 다운로드 수가 10억 이상으로 집계됩니다. 앵그리버드 2는 무료 게임이기 때문에 많은 다운로드 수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로비오는 이 10만 명 중 몇몇의 사용자가 현금을 결제했는지에 대한 정보는 공유하지 않았습니다. 고르곤 프로젝트가 작은 목표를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후원자로부터 2만 달러 달성에 성공한 뒤 팀은 목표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 25만 달러의 독특한 후원자 승용동물, 그리고 30만 달러의 배제적인 후원자 캐릭터 난쟁이들입니다. 난쟁이들은 통통하고 시무룩한 지하 사람으로 킥스타터 후원자는 알파와 베타 기간 중에 그들에게 배제적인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Welcome to the Kickstarter for Project Gorgon, a new MMORPG being developed by industry veterans and Five Secret Powers, who have worked on games such as Astronauts Call, Star Trek Online, and Guild Wars 2.
패트론 레벨 아래에 있는 킥스타터 후원자는 게임 내 목적을 통해 난쟁이 계급을 오픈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패트론 레벨 이후는 난쟁이들이 이용 가능한 즉시 바로 자동으로 오픈될 예정입니다.
And if Astronauts Call doesn't ring a bell for you, congratulations! You're not as old as you thought.
커뮤니티 매니저인 바시옥이 12년 동안 일해온 blizzard를 떠난다고 밝혔습니다. 바시옥은 사용자들, 친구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위한 감사의 편지를 남겼습니다. 또한 평생의 팬이자 광적인 게이머로서 블리자드콘에서 처음으로 관객이 되어 스트림을 보고 최신 블로그 포스트를 읽으며 스토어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생각에 아주 흥분된다라고 밝혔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나 배틀넷 포럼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JukeGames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